오늘은 고등수학상 여러가지 방정식에서 3차 방정식을 자세히 배울 건데요. x세제곱은 1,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에 대한 우리가 배울 것은 얘네들의 허근에 대해서 집중해서 배울 겁니다. 얘네들의 허근은 우리는 보통 얘를 오메가라고 부르게 됩니다. 허근을 그냥 오메가라고 표기할 뿐이에요. 숫자로 쓰기 싫어서 그냥 오메가로 표기한다는 걸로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슨 소리냐면 x세제곱은 1을 이항시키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고요. 얘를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런 식이 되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얘의 3차식은 x는 1이라는 하나의 실근이 생기고 얘를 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 2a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까지 하게 되면 얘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하나로 발생될 거고요. 그리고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가 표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이런 허근들을 오메가라고 부를 뿐입니다. 그럼 내가 이걸 하나를 오메가라고 부르게 되면 얘네 둘은 i 앞에 부호만 달라요. 지금 노란색으로 색칠한 i 앞에 부호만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가 켤레근이 발생하므로 얘를 오메가라고 부르게 되면 얘의 초록색 부분은 켤레근이어서 오메가 바라고만 할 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냥 켤레근, 허근이라고 기억만 하시면 돼요. 됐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오메가가 근이에요. 그죠? 그러므로 성립 대입하면 오메가가 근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당연히 성립한다는 게 상식이에요. 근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제가 여기 기역과 기역식과 니은식이 있는데 기역식에 당연히 오메가 세제곱을 대입을 하게 되면 성립을 하겠죠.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은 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당연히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1인 것도 성립이 가능하겠죠. 됐죠? 거기다가 우리 니은식을 자세히 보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 여기에만 가능한 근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니은식 때문에 알 수 있는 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오메가 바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은 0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거기다가 저 2차식의 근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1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공식화해서 외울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거기다가 이제부터 얘네들을 식을 변형시켜 보기 시작할 거예요. 식을 변형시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노란색의 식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마이너스 1 더 마이너스 1 오메가는 오메가 제곱이라는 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죠? 거기다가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이 초록색의 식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는 오메가 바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죠. 더군다나 또 여기 파란색 식까지 살펴보게 되면 오메가 바라는 것은 오메가분의 1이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면 얘네 때문에 무슨 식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바는 똑같게 되고요. 오메가 바는 오메가분의 1이라는 얘네가 다 똑같다는 걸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식을 알고 변형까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조금 달라지는 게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허근은 어떻게 생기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를 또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항하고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도 당연히 하나의 실근이 나올 거고 또 하나의 또 허근이 나오는데 하나의 허근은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하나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 하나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될 거고, 얘도 내가 얘를 만약에 오메가라고 한다면 이 초록색은 그냥 오메가 바가 되는 거죠. 왜? 켤레 복소수 사이의 관계가 될 뿐이니까요. 그리고 얘네는 중요한 것은 2차식의 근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3차식의 근도 되긴 하겠죠. 그럼 또 대입을 해봅시다. 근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 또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것도 성립을 할 거고요. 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1은 0일 거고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이 될 겁니다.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1이 될 거고요. 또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도 1이 되겠죠. 됐죠? 그럼 또 얘도 마찬가지로 식을 변형시켜 봅시다. 이 노란색 식부터 변형을 시켜보게 되면 얘는 오메가 마이너스 1은 오메가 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변형을 시킬 건데 이 초록색 식을 변형을 시키게 되면 오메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또 변형을 시키면 이 파란색 식을 또 변형을 시키게 되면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만 붙여도 뭐 크게 상관이 없겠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얘를 또 식을 통합시켜 버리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랑 똑같은 거고 마이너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얘도 식을 변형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3차 방정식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 우리는 오메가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허근의 표기일 뿐이다. 그리고 여기서 달라지는 건 그냥 오메가 세제곱은 1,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그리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도 0이고, 그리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 1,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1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야 되고요. 얘는 오메가 세제곱은 마 1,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1은 0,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1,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1이라는 것까지 변형은 기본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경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까지 꼭 체크 하셔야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변형하는 것까지 연습을 해보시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꼭 암기해서 문제를 풀길 바래요. 감사합니다.